11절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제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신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세례요한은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다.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고 한 것을 말한 것이 바로 이분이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요, 예? 내 뒤에 오시는 이, 내 뒤에 오시니라고 했어요. 내 뒤에 오시니 예수님입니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 신입니다. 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은요, 샌들이에요, 샌들. 완전히 먼지가 펄펄 나는 이 팔레스타인 길을 다닐 때요, 더운 여름에 샌들을 신고 다닙니다. 그래 이제 끈으로 이렇게 묶어요. 그 집에 오면은 종이 주인의 이 신을 풀입니다. 신을 풀고, 그 다음에 종이 주인이 가면은 다니면은 저 주인이 종은 따라다니면서 그 신을 들고 또 다른 신 한 커리를 들고 따라다니겠죠. 신을 풀어주는 것이나 신을 들고 다니는 것은 종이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세례요한이 말하기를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기나 신들매 풀기도 감당치 못하고 내가 내 뒤에 오시는 그리스도의 신을 들고 다니기도 난 종노릇 하기도 부족한 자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세례요한이 막 소리소리 지르니까 이분이 그리스도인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나는 그 앞에 보냄을 받은 자다. 응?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응? 신부를 취하는 자나 신랑이나 그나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런 기쁨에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 되겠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예? 세례요한은 신랑을 이제 안내하는 친구다 그 말이에요. 친구. 예? 신부를 이렇게 데려다가 신랑에게 데려다면 신랑을 따라가야 되지. 신부가 친구 그 중매쟁이 따라오면 어떻게 해요? 예? 전에 제가 <laughs> 옛날에 경상도에서요 목회하는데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의 친구 둘이에요. 자기 친구 하나를 이제 중매해준다고 어떤 그 처녀 집에 갔어요. 근데 데려갔는데 이 중매하려는 사람이 그 처녀를 보니까 마음에 들거든요. 그만 그 사이에 가로채 버렸어요.
큰 사건이 벌어졌다고. 네. 그래서 그 친구하고 원수가 됐죠. 자기 친구 소개한다고 하고 가로챘는 거예요. 세례요한은 예수님을 중매하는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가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야 돼요. 예? 예수님은 신랑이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신부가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친구다 그 말이에요. 예? 중매쟁이 친구다. 신랑이 기뻐할 때에, 예? 친구는 옆에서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런 기쁨이 충만하노라. 그렇죠. 우리는 사람들 복음 전해서 다른 영혼들이 구원받고 주님 따라가면은 그것으로 기뻐해야 되지. 자기 따라오면은 그걸로 기뻐해야 됩니까? 예? 어떤 사람들 똑같은 교회인데요. 장로교인데 똑같은, 예? 이쪽 교인이 저쪽 교회 가면 이쪽에는 싫어하고 저쪽에는 좋아하고, 저쪽 교회에서 이쪽 가면 이쪽에는 싫어하고 또 저쪽에는 욕하고. 예. 그거 안 됩니다. 어디를 가든지 구원받고 주님 따라가면은 됐죠. 신부가 신랑 따라가면 됐지. 중매쟁이 따라가야 돼요? 그는 흥하게 되어 있고 나는 쇠하여리라. 이게 세례요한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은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내리고 죽정이는 끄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성령과 불입니다. 성령과 불. 어떤 사람은 막 불세례 받았다고 펄펄 뛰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늘과 땅 사이에 뭐가 있어요? <laughs> 하늘과 땅 사이에 과자 있잖아. 과. 하늘과 땅. 성령과 불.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예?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은, 회개하면은 구원을 받으면, 구원받는 사람은 성령 세례 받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성령 세례가 뭐 화끈한 게 성령 세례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3장 2절에 보면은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듣고 믿음으로가 아니냐. 복음을 듣고 깨달았을 때 성령을 받아요. 그게 성령의 세례예요. 성령의 세례가 뭐 특별히 화끈한 게 아닙니다. 구원받는 것이, 구원받으면 성령이 오세요. 그게 성령의 세례예요. 그 성령의 세례 받으면 좋은 열매가 돼요. 알곡이 돼요. 그러면 천국의 창고에 들어가요. 예? 성령의 세례 못 받는 사람은 쭉쟁이가 돼가지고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집니다. 그게 불세례요. 아세요?
분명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 성령의 세례 받든지 아니면 나중에 불 세례 받든지, 이 말씀으로 지금 구원받든지 아니면 장차 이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가 심판을 받든지, 지금 회개하고 구원을 받고 성령으로 세례 받든지 그래서 열매가 되든지 하나님 앞에. 지금 구원을 받지 않으면 쭉쟁이로 있다가, 쭉쟁이가 뭐예요? 껍데기만 있고 알맹이가 없어요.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요. 그게 껍데기예요. 멀쩡하게 교회는 다니는데 집사도 되고 장로도 되고 목사도 되고 몇십 년 교회 다니고 겉으로는 훌륭한 기독교인 같은데 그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요. 그 쭉쟁이였다. 쭉쟁이는 어떻게 합니까? 지옥불에 던져버려요. 끄지 않는 불에 태우시라. 그 둘 중에 하나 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우리는 아주 중요한 문제에 있습니다. 이 세례요한은 이스라엘 종교가들의 그 위선과 거짓을 책망하고 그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구원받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경고하는 겁니다. 이제 지금 우리 시대에요. 광야의 외침이 필요하죠. 광야에 외치는 소리. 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예수님이 나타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스도를 영접할 준비가 천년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스도를 영접할 준비를 하라고 회개를 촉구한 거예요. 우리 시대는 어때요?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된 후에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우리 눈앞에 가까이 왔어요. 주 예수의 강림이 불원하니 멀지 않으니 그 말이에요. 저 천당 복 얻을 자 회개하라. 그 찬송 있죠? 예? 회개했어요? 예? 주 예수의 강림이 불원하니 저 천당 복 얻을 자 회개하라. 자기는 회개했어요? 누구 보고 회개하라 그래요? 자기가 먼저 회개하고 진짜 회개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회개를 촉구해야 돼요. 이제는 우리는 주님이 우리 앞에 오실 날이 너무나 가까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일깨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21세기 기독교 전성시대, 교회당 크고 교회는 많은데 교회는 거듭난 성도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연합된 무리인데 거듭나지 않은 기독교인들, 예? 인위적인 기독교인들로 이루어진 모조품 교회가 딱 있는 거예요. 예? 교회 안에는 뭐예요? 형식주의, 정통주의, 교권주의, 예? 사회주의, 그 다음에 율법주의, 허탄한 신비주의, 복음 없는 복음주의, 예? 예. 복음 없는 복음주의. 복음을 얘기하는, 복음 있다고 큰 소리 치는데 진짜 복음은 없어. 이런 껍데기들이 꽉 찼습니다. 예? 그래서 스스로 자만에 빠져 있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거듭나지도 않고 훌륭한 기독교인이 되었어요. 구세군 창시자 윌리엄 부드라는 사람이요. 그 사람 확실히 거듭난 사람이요. 예. 그리고 구세군 운동이 영국에 시작됐는데 지금은 거듭나는 역사 없고 이제 자선 냄비만 남았어요. 예? 예. 죄송합니다. 원래 구세군은요, Salvation Army라고 해서 세상을 군대하는 군이라, 구원하는 군대라고 해가지고 복음을 전해서 사람의 영을 지옥 갈 영혼을 구원하자는 그 군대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제 자선 냄비만 두드리고 있어요. 원래는 안 그랬습니다. 예. 윌리엄 부드가 뭐라 한지 아세요? 구세군 대장입니다, 그 사람. 20세기 기독교는, 예? 기독교는, 예, 성령 없는 교회, 예? 성령 없는 교회, 그래서요. 중생 없는 회개, 지옥 없는 천국이 될 것이다. 예. 사람들끼리 모이기는 모였는데 성령 없는 교회. 예? 그러면 중생 없는 회개, 회개하라고 소리 지르는데 거듭나는 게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냐? 거듭남이 없는 회개. 응? 회개하라고 소리 지르는데 구원받게 해야 되잖아요. 예? 그 다음에 천국, 지옥 없는 천국이라는 것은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 줄 모르고 천국 갈 욕심만 가지고 있다고 말이에요. 내가 지옥 갈 죄인인 걸 알아야, 예? 구원받아서 천국 갈 소망도 확실합니다. 지옥 없는 천국이라는 말은 회개 없는, 예? 회개 없이 천국 가는 줄 알고 있다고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20세기 기독교는 정말 겉으로 보고는 훌륭하지만 정말 그 중에 거듭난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오늘라도 주님이 오시면 주님을 영접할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문제입니다. 예? 아모스 4장 12절에 보면은 너희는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만날 준비되어 있습니까? 주님 오늘 밤이라도 주님 오시면은 주님 만날 준비됐어요? 예? 만일 주님 오실 때 주님 만날 준비 안 되고 쭉쟁이는 주님이 까불러 가지고 날아가는 것은 불에 태우면 지옥불에 꺼지지 않는 불이 지옥이요. 예. 나는 정말 알고 계에 있는지 아니면 쭉쟁이 된지, 쭉쟁이 됐으면은 주님 오실 때 심판과 하나님 앞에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될 겁니다. 우리는 아주 중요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우리 이 마지막 시대에 세례요한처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광야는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무서울 거 뭐 있어요? 우리 뭐 비난한다고 욕한다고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요. 선지자들이 그런 비난 안 받았습니까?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미움받지 않았습니까? 사도들이 이단이라고 욕도 먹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도 겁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올바로 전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하는 거, 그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우리 다 그 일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 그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이제 임박한 심판이 있다는 것도, 그것도 경고해야 됩니다. 많은 영혼이 구원받도록 해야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